의뢰인이 정우택 의원과 보좌관에게 준 돈 중에 지금까지 돌려받은 것은 한 푼도 없습니다.
그러나 지난 구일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돈봉투 수수 의혹이 불거진 정우택 국회부의장에 대한 청주 상당 지역구의 공천 이의 제기를 최종 기각했습니다. 씨씨티비 의혹이 해소되고 카페업주 측의 증거신빙성도 없다는 게 결정의 배경입니다. 정 부의장에 대한 이의 제기 기각 결정은 정 부의장의 선거사무소 개소식 개최 몇 시간 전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당장 반발했습니다.
카페 업주와의 문자 내용까지 정우택 부의장의 돈봉투 수수를 증명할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심지어 정우택 부의장의 보좌관이 의혹 확산을 막고자 카페 업주를 회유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그런데도 정우택 부의장의 돈봉투 수수 의혹이 근거가 없다는 말입니까? 국민의힘이 파트로 메주를 쓴데도 믿어야 합니까? 마땅한 근거도 제시하지 않으면서 정우택 부의장은 무고하니 믿으라는 국민의힘의 주장은 국민 기만일 뿐입니다.
여론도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뉴스 댓글에는 국민의힘의 선택에 대한 비난의 글이 넘칩니다. 여기에 시민단체가 뇌물수수 혐의로 정우택 부의장을 고발한 사건은 현재 경찰이 수사 중입니다. 카페업주 측이 또 다른 증거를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신의 한 수가 될지 무모한 도전이 될지 지켜볼 대목입니다. 소셜미디어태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